안녕하세요. 집 잘 사주는 예쁜 누나 원베일리 부동산입니다. 네, 오늘은 메이플자이 육십이 펜트하우스, 육십이 평 펜트하우스를 알아볼 텐데요. 네, 입구 팬트리입니다. 네, 입구 쪽 발코니를 지나 네, 침실 쓰리 잠깐 보고 가실게요. 네, 붙박이장이 있고요. 현관 중문을 지나 네, 트인 외부 발코니가 이렇게 중간중간 있어요. 네, 안쪽에 또 팬트리가 있고요. 네, 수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아, 거실. 거실 city view가 저 멀리 산까지 보이고 정말 예쁘네요. 그쵸? 반포가 다 내려다 보이는 멋진 city view입니다. 네, 주방. 아, 주방도 정말 널찍하고 잘 나왔어요. 네, 식기세척기도 있고 오븐, 인덕션, 그리고 모니터도 큰 거 잘 장착되어 있고요. 네, 식기세척기 자세히 볼게요. 네, 주방 옆에 이제 보조 주방처럼 네, 이렇게 잘 돼 있고요. 네, 그 옆에 팬트리입니다. 네, 주방 전경이 아주 멋지죠? 네, 옆으로 넘어갈 때 발코니도 굉장히 예쁘게 잘 돼 있고요. 발코니 앞쪽에 알파룸입니다. 네, 알파룸 view도 확 트여 있어요. 네, 이게 이제 메인 침실이죠.
네, 메인 침실 view도 반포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아주 훌륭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있어요. 와우, 정말 이런 집에 살고 싶네요. 네, 부부 욕실. 와, 부부 욕실도 정말 럭셔리하죠. 네, 이건 이 펜트하우스는 두 세대가 같이 살 수 있도록, 있도록 돼 있어서 네, 거의 이제 이쪽으로 침실이 또 하나 있고요. 네, 붙박이장, 네, 욕실 들어가는 데인데요. 여기 전실이 이렇게 있네요. 욕실에. 그리고 가족 욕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침실이 있고요. 네, 여기가 침실 이인데 거의 준 마스터룸이라고 볼 수 있죠. 네. 네, 이쪽에 또 이제 부부 욕실이 있어요. 이제 두 세대가 살 경우에 이렇게 부부 욕실인 거죠. 욕실이 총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메이플자이 펜트하우스를 둘러봤는데요. 메이플자이 문의는 원베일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